자, 백드라이브 연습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브. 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자, 맞는 순간 손목 들어가고 올라가고, 그렇지. 자, 하나, 오, 잘했어요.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손목 들어가고. 하나, 올라가면서, 그렇지. 하나, 둘, 그래. 지금, 지금 아직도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잡으세요. 그렇죠. 와, 내 여기 힙이 오른쪽으로 쏠리면 안 돼요. 이렇게요. 쏠리지 않게. 어. 자, 기준 스윙의 스윙. 자, 하나, 둘, 어, 그렇죠. 그게 나아. 어, 다시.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쭉, 그렇지. 하나, 쭉, 그렇지. 하나, 올라가고요. 그렇지. 나이스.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준비요. 하나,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두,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들어가고, 자, 하나, 들어가고, 그렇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하나, 들어가고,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아유야.
어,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스윙에다 신경을 쓰니까, 그죠? 들어왔다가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싹 긁어줘야 돼요.
네, 두 분 다 마스크 안 쓰긴 했어요? 두 분 다 마스크 안 쓰긴
내 스피드를 만들어줘야 돼요. 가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문 열고 들었어.
자, 하나, 둘, 자, 괜찮아요.
아, 뭐야?
그리고, 그렇죠. 부채꼴 모양 우아하게 되죠. 팔십 퍼센트 좋아요. 그렇죠. 스윙은 팔십 퍼센트 주고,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저기, 저기 땀 흘리는 거야?
하나, 둘, 그렇지.
어? 뭐 하는 땀을 흘리고 와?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뻘뻘 긁어오네.
하나, 둘, 그렇지. 준비. 하나, 둘, 그렇지. 준비. 하나, 둘, 준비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죠. 아직도, 어, 한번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자세 잡잖아요. 근데 아직도 여기서 볼이 이렇게 딱 맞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 보세요. 지금 볼을 안 넣었죠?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세요. 약간 이런, 이 느낌이죠. 어, 그렇죠. 약간, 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느낌 틀리죠? 어, 그렇죠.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오, 아까보다 나았어요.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아까는 약간 올라오면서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손목을 당기는 느낌인데 지금은 쫙 긁어주는 느낌. 부채꼴 모양으로 긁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죠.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스윙 더 쭉 올라가요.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내가 여기에서 솔직히 이렇게 들어갔다가 앞스윙 좀 더 이렇게 크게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백드라이브는 앞스윙 좀 있어야 돼요. 너무 작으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그렇지, 봐요. 이렇게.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차 올라가. 좀 더. 이게 여기에서 잡을 때 올라올 때 여기가 너무 좁아요, 공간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팔십 도 줘요. 그래야 내가 이거 줘야 볼이 너무 멀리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 잡을 때. 하나, 둘, 그렇지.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스핀 줘요? 그렇지. 스핀은 내가 손목을 넣어서 손목을 넣었다가 맞는 순간에 여기서 나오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다시. 자, 쭉 올라가면서 다시. 네, 안녕하세요. 쭉 올라가면서. 하나, 둘, 준비요. 하나, 둘, 그렇지. 커트를 하고 하겠습니다.
아, 되게 안 돼.
지금 괜찮아요. 네. 커트를 하고 나왔을 때 여기 너무 잡고 있지 마요. 팔십 도 줘야 돼요.
한 개만,
잡고 모양. 자, 하나, 커트하고, 자, 하나, 둘, 그렇지.
한 개만 해도 한 개만 하면
어, 괜찮아요. 지금 괜찮았어요. 하나, 자, 손목 계속 가고, 쭉, 자, 약간 당겼죠?
아, 요즘 많이
하나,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자, 하나, 커트, 자, 하나, 둘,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볼을 여기서 잡, 한 이 정도에서 잡으면 되는데, 여기 지금 여기서 잡으려고 해요.
열심히 하는 떨어질 때는 안 쳐맞아?
늦다는 거예요. 다시, 자, 하나, 하나, 올라와요. 다시, 자, 하나, 자신있게, 하나, 하나, 올라와요. 괜찮아요. 자, 하나, 하나, 그렇지, 스핀, 하나, 커트하고, 내려가고, 스핀, 스핀, 하나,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자, 하나, 둘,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내가 제자리에서 할 때는 내 박자를 잘 맞춰서 이 공간을 잘 만들어서 걸거든요. 근데 이제 커트를 하고는 이 박자가 좀 안 맞으니까 커트를 저한테 주고 그냥 실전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커트를 저한테 줘. 주고 쭉! 그렇죠. 그런 식으로 슬쩍 커트. 자, 내려가요. 내려갔다가 다시 준비. 하나, 어, 기다려, 기다려. 다시, 다시. 자, 준비. 자, 여기 주세요. 커트. 하나. 그렇지. 하나, 둘, 쭉.
이게 뭐야 이게?
그렇지. 다시. 하나. 걸고, 자, 스톱. 그렇죠. 네, 그 상태 괜찮아요. 여기에서 이 스윙이 봐요. 이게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어, 좀 한 이 정도 줘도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 이 정도만 줘도 스윙이 이렇게 나가니까 좀 궤도가 더 커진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자, 자, 준비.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어, 하나, 자, 들어가고, 그렇죠. 들어가고, 괜찮아. 하나, 들어가고, 쭉. 그렇지. 자, 자신 있게 괜찮아요. 하나, 둘, 자, 준비. 자, 좀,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툭. 자, 들어갔어요. 툭. 올라오고. 툭. 준비. 자, 들어가고 어깨 살짝 실어주고, 그렇지. 어깨 살짝 실어주고. 등 살짝 실어주고. 자, 하나, 커트. 어깨 살짝 실어주고. 아이고, 떴다. 들어갑니다. 오, 나이스. 하나, 둘, 툭. 준비요. 하나, 둘, 툭. 자, 준비. 하나, 들어가고. 아, 지금 좋았는데. 그렇지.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뭔가 여기에서 싹 돌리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조금만 더 자신있게 임팩트 줘봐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짧게 돌리면 안 돼. 다시 볼 날아가도 괜찮아요? 하나, 둘. 그렇지. 어. 또 지금도 맞고 약간 이렇게 튀는 느낌 나야 돼. 어, 지금 났죠? 하나, 둘, 쑥. 다시, 다시. 하나, 어, 어깨 실어주고, 그렇죠. 어깨, 어깨 살짝 실어주고, 다시. 하나, 둘, 그렇지. 어깨 실어주고, 하나, 어깨 실어주고, 그렇죠. 어깨 실어주고, 어깨 실어주고, 올라가고, 다시. 준비. 하나, 실어주고, 다시 실어주고, 준비.
아니, 아직까지 일을 모르고 노래도 맞잖아.
그렇지. 준비요. 셋.
영등포, 영등포구청 공무원이야.
하나, 둘. 괜찮아요. 네, 약간 밀렸어요, 지금.
칠 급일걸?
기다리고, 고.
거의 공무원 아니야?
뭔가 쓱 미는 느낌.
거의 공무원 아니야?
쓱 하고, 그러니까 볼이 회전해주면서 쑥 날아가면서 떨어지죠.
공사야, 공사. 공무원, 뭐 공무원보다 공무원이 더 낫지.
하나, 둘, 다시요, 다시.
공사는
하나, 보고, 그렇지.
정권 바뀌면 다 바뀌어.
자, 지금 그냥 한번 다시 해볼게요.
위에서 바뀝니다.
자, 커트, 둘, 자신 있게, 다시.
나 위쪽이거든? 우리는 그냥 바뀐 쪽이거든?
하나, 둘, 올라옵니다.
정권 바뀌면. 나이가 있잖아.
다시. 자, 하나, 자, 둘, 두, 그렇지.
밑에 사람들은 안 바뀌어.
하나, 살짝 실어주고, 그렇지.
사장만 바뀌나? 공부장, 뭐 공사들 다 바뀌지.
살짝, 많이 실어주면 안 돼요.
다, 다음에 다 정권 바뀌면 어떻게 해야 돼?
살짝. 하나, 둘, 자, 다시요.
근데 나는 뭐, 랭킹이 있으니까 안 바뀌어.
괜찮아요. 하나, 커트, 둘, 음, 다시.
자기 뜻대로 함부로 못 하고.
하나, 둘, 그렇지. 자, 준비. 하나, 둘, 음, 다시.
천만 넘어서.
급하니까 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자, 그래서 자, 들어오고요. 하나, 하나, 둘, 쓱 올려서 그렇지. 하나, 커트, 자, 쓱. 자, 들어오고요. 자, 기다려 다시. 자, 하나, 커트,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커트, 자, 하나, 둘, 타이밍, 하나, 어, 자, 타이밍, 하나, 빨리. 하나, 들어오고, 하나, 둘, 하나, 자, 실패, 해서, 쓱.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오늘 오늘 쓸만하고 쓰겠습니다.
아, 벌 쓴 거예요?